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그라바스타의 M1 Pro 배틀원 무선 게이밍 마우스 unboxing 하겠습니다. 그라바스타 머큐리 M1 Pro 배틀원 무선 게이밍 마우스 실버미스트 에디션 unboxing 하겠습니다. 택배 배송 상태부터 제품까지 확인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택배 배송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체국 택배로 받았습니다. 택배박스 옆쪽이 조금 뜯어져 있었지만 받은 제품에는 문제 없었습니다. 택배박스 개봉했습니다. 내용물 모두 꺼내보겠습니다. 내용물 살펴보겠습니다. 출력된 설명서 있습니다. PDF 파일로도 있으니 PC와 스마트폰에서도 설명서 확인 가능합니다. 설명서 PDF 파일 링크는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펀딩 시 함께 준 마우스 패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스티커입니다. 안내 종이 카드가 있습니다. 원제품 박스 보겠습니다. 뽁뽁이 에어캡 포장되어 있습니다. 포장 제거했습니다. 본제품 박스 외관 보겠습니다. 박스 바닥 양쪽에 투명 스티커 붙어 있습니다. 박스 바닥 상단에 수입사 정보와 제품 serial number 있습니다. 스티커 잘라서 제품 개봉하겠습니다.
상단 박스 안에 보면 스티로폼이 붙어있는데 마우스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우스 꺼내겠습니다. 마우스 꺼내면 1K 리시버와 확장 젠더 있습니다. 플라스틱 케이스를 제거하면 종이 박스가 있습니다. 1K 리시버입니다. 확장 어댑터입니다. 종이 박스 안 구성품 보겠습니다. 영문으로 된 설명서 들어있습니다. Foot pad와 미끄럼 방지 스티커, 클리닝 천 들어있습니다. 종이 박스 안에 4K 리시버도 들어있습니다. 케이블 들어있습니다. 마우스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타공 디자인이고 안에 있는 본체에서 LED가 나옵니다. 바닥에 1K 리시버 보관할 수 있는 홀이 있습니다. 센서 위쪽에 연결 모드 전환 스위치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마우스와 크기 보겠습니다. 맥스틸의 마우스입니다. 로지텍 MX 버티컬 마우스입니다. 로지텍의 M720 마우스입니다. 제닉스 타이탄 마우스입니다. 제품을 받고 사용해본 느낌 말해보겠습니다. 유니크한 디자인 보기 좋습니다. 메탈 재질의 시원한 느낌과 무게감 괜찮습니다. 가벼운 마우스를 선호한다면 추천하지 않습니다. 마우스 옆에 무늬와 휠의 각진 디자인은 그립감을 높여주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타공 디자인이라 여름에도 시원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우스 LED와 4K dongle의 LED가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충전하라고 바로 알려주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좌우에 있는 클릭 버튼의 거리가 다른 마우스들보다 좀 더 넓으니 구매를 고려하고 있다면 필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연결 모드 변환 표시가 투명으로 되어 있어 잘 보이지 않습니다. 한번 사용해보면 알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고 투명이라서 처음 찾을 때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전용 프로그램의 한글화가 너무 어색합니다. 1K와 4K dongle을 제공하고 있는데 동글 변경할 때마다 다시 페어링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오늘은 머큐리 M1 Pro 무선 게이밍 마우스 unboxing했습니다. 제품을 좀 더 사용하면서 느끼게 되는 장단점에 대한 부분도 계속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